<clears throat> 삼 번 봐봐. 이차항의 계수가 일이래. 음. 그리고 얘들아, 꼭지점이 y는 이엑스 위에 존재합니다. 그런데 꼭지점의 x좌표에 관계없이 꼭지점의 x좌표에 관계없이 이렇게 표현이 나왔으면 설정하란 얘기야. 이걸 써먹어야 되니까. 그러면 우리가 어디 위에 있을 때 설정하는 방법은 a, 이에이 이렇게 설정하겠지. <clears throat> 이것만 할 줄 알면 돼. 그럼 이차 함수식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니까 그냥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 얘랑 누구랑 y는 엠엑스 플러스 n이랑 접한다. 근데 뭐에 관계없이 이제는 이게 a에 관계없이로 바뀌는 거야. 내가 a로 설정했기 때문에. a에 관계없이 이렇게 문제가 바뀌는 겁니다. 설정할 줄만 알고 이걸 x좌표에 관계없이가, 아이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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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그지. 멀리도 갔다, 멀리도 갔어. 아이고, 아이고. 아, 적당히 웃어. 창피해 죽겠구만. <laughs> 봅시다. 어. 야. 판별식 쓰겠죠. 접하니까. 그래서 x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엑스에 a제곱 플러스 이에이에 마이너스 엠엑스 마이너스 n은요. x제곱에 이에이 플러스 엠엑스 a제곱 이에이 마이너스 n은요. 음, 판별식 씁니다. 이에이 플러스 m의 제곱 마이너스 사 a제곱에 이에이의 마이너스 n은요. 사 에이 제곱 사 에이엠 m제곱 사 에이 제곱 팔 에이 사 엔은 영. 사 에이 제곱 사라지지? 뭐에 관계없이? 이게 a 값에 관계없이 사 엠 빼기 이. 예빵 예빵. m은 몇이다? 정신 차려. 팔이지. m은 이, 이 집어넣으니까 n은 마이너스 일. m값과 n값이 나옵니다. 아시겠죠? 꼭지점이 어디 위에 있다? 설정할 줄 알아야 돼. 그리고 사 번도 보면 음,
쌤, 화장실 갔다
응? 네, 다녀오세요.
안 돼!
Y는 지엑스라는 함수가 있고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어요. 왜, 왜, 왜?
화장실 변기가 막혔대요.
아니, 아니 막기가 똑같은 안 돼.
어우. 다른 층으로 가, 다른 층으로. 음, 참지 말고. 그만, 그만 웃어. 정신 차려. 이게 B란 좌표고요. 꼭지점입니다. 그리고 A란 좌표가 여기 있네. A, 삼이고 두 근의 차가 삼이래요. 그러면 식을 좀 설정해야 되는데 잘 봐. 얘 먼저 하자. 일 차 함수래. 원점 지난데 기울기 모를 때는 엠엑스. 그런데 이렇게 좌표가 나왔을 때는 이제 대입해서 m을 a로만 표현할 줄 알면 돼. 그게 별거 아니야 사실. 얘가 기울기거든 사실. 네. 이게 x의 증가량, y의 증가량은 곧바로 기울기 나오긴 하지만 그냥 모르면 엠엑스로 놓은 다음에 이거 대입해서 m을 a분의 삼으로만 바꿔서 다시 쓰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야. 그리고 이 차 함수도 몰라. 근데 꼭지점 나왔잖아. 그러면 k의 x제곱 빼기 삼. 근데 얘도 결국 내가 맘대로 k를 썼잖아. 근데 a가 나왔을 때는 a로 바꿔줘야 돼. 그래서 얘도 a, 삼을 지나니까 삼은 a제곱 k 마이너스 삼. <clears throat> a제곱 k는 육이 돼서 k는 a제곱분의 육. 이렇게만 식을 a로만 표현할 줄 알면 되는 거야. 괜찮니? 여기까지? 그런 다음에 교점 나. 두 근의 차니까 이제 연립해서 풀면 되는 거지. 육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은 a분의 삼 엑스. 얘 풀면 돼요. 양변에 a제곱 곱하자. 삼 에이엑스. 넘겨서 이로 좀 약분하면, 삼으로 약분하면, 음, 얘가 인수분해가 돼요. 일, 이, 에이에이. 여기마, 여기 뿔. 근이 나왔어요. A랑 마이너스 이분의 A랑. 이게 두 근의 차잖아. A. 인수분해 되는 인수분해 해서 푸는 거고, 인수분해 안 되면 여기서 뭐 쓰면 돼? 두 근의 차, A분의 T, 루트 D. 그거 사용하면 돼요. 이게 뭐라 써있냐? 두 근의 차가 삼이래요. <clears throat> 이 에이 더하기 A가 육이니까 A는 이겠네요. 이렇게 해서 A 값 구하시면 된다. 두 근의 곱 구하래. 곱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니까 두 근의 곱은 그냥 여기다 집어넣자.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그럼 마이너스입니다. 알겠나?
네.
이때 여러분들 또
그 다음에 넘겨서 보면 오 번은 얘들아 이 식을 이제는 우리가 이제 알 때가 됐지? 이 식을 이제는 이 식이 뭘 의미한다고 했지? 음. 축의 방정식이 x는 삼입니다. 얘랑 얘랑 더해서 나누기 이입니다. x의 부호가 대신 반대해야 돼. 부호가 반대. 그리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십일과 사, 사를 지난데 어쩔 수 없이 이제 표준형 쓰시겠죠? 음. 그 다음에 대입해서 연립해서 풀면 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니까 십육 에이, 사, 사 집어넣으니까 a 더하기 b. 뺍시다. 마이너스 십오는 십오 에이. a가 일이, 마이너스 일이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니까 b가 오네요. 식 완성. 됐나? 그 다음에 위로 볼록인데 얘가 x는 삼, 일부터 육까지 그래프를 그려라. 일, 이, 일, 사, 오, 육. 그래서 x가 일일 때 최소값 일 넣으면 몇이니? 아니다. 미쳤다. x가 삼일 때 최대값 오, x가 육일 때 최소값 육 집어넣으면 몇이야? 구, 마, 사. 얘랑 얘를 뭐하래? 더하래. 답은 일. 알겠지? 핵심은 뭐야? 축. 그리고 표준형 대입해서 일반형 풀란 얘기야.
맞았어요.
육 번. 틀리신 분 있어. 그래서 해주는 거야.
솔직히 반팅 정신인 줄.
야, 이건 반띵정신 왜 나와, 여기서.
누가 반팅을.
이렇게 돼 있고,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 뭐야?
어?
Y는 이 식이 뭐냐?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십사고, y는 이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팔이다. 좌표 설정하라 그랬지? A, 여기다 대입해야 돼. 바로 옆에 거에 대입하면 망한다. 여기는 A, 여기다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이십사입니다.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얘들아 이게 대칭이니까 이게 A면 여기도 A란 얘기야. 그래서 가로가 이 에이고 세로는 여기서 이거 빼는 거야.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이십사에서 얘 빼니까 이분의 일 a제곱 더하기 팔이 돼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제곱에 플러스 삼십입니다. 그래서 세로의 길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제곱 플러스 삼십이에 몇 배? 두 배.
이게 내가 구하는 이차 함수가 나옵니다. 그럼 뭐 하면 돼? 꼭지점 구하시면 답이 되겠죠. 둘레 최대값이니까. 그러면 이 좀 곱할까? 그러면 사 에이, 삼 에이 제곱에 육십사. 마이너스 삼으로 묶으면 에이 제곱에 마이너스 삼분의 사. 맞죠? 반의 제곱이니까 구분의 사 빼기 구분의 사. 숫자 있다 있냐? 맞아? 맞네? 오이씨, 숫자 봐. 깜짝이야. 됐죠? 이거 곱해 나가면 몇이야? 삼분의 사. 삼분의 삼 곱하면 삼, 사십이, 백구십이. 삼분의 백구십육. 됐지? 음. 칠 번은 은근히 많이 틀렸던데 이거. <clears throat> 엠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이 엑스 빼기 일과 두 점에서 만날 때, 봐봐. 만난다 했으니까 그냥 만나게 그려보면 돼. 이렇게 만났어. 그 만나는 점을 A, 교점의 X좌표가, 교점이 X좌표, 알파, 베타라는 이것은 얘가 알파로 잡으면 얘는 알파, 콤마 F 알파가 되는 거고, 얘는 베타, 콤마 B라고 잡고 베타, 콤마 F 베타가 됩니다. 인정하십니까? 그런데 여기서 이게 C다? 배가 아니라 B, B라는 좌표가 이 상에 베타와 알파를 섞었었어. 이 좌표가 대체 어딘지만 알아내면 되거든? 어디야?
그 이거
얘랑은 X좌표가 같고 얘랑은 Y좌표가 같다는 것은 여기란 얘기야. 아, 그냥 여기 직각삼각형 만들라고? 이 문제 핵심은 이 좌표가 어디 좌표인지만 알면 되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가 나왔어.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가. 여기서 여기까지 그거면 되니까 뭐야? 베타 빼기 알파죠. 내가 좀 빠르게 구한 방법 알려주지 않았니? 길이 구할 때? 어, 직선 나왔네. 얘 기울기 알아? 알아. 이라고. 그럼 여기는 뭘까요? 일 대, 여기가 베타 빼기 알파야. 일 대 이. 써있잖아. 일 대 이라고. 여기 뭐야? 베타 빼기 알파의 두 배.
이렇게 풀면 아주 아주 심플 심플
대박.
해서 빠르게 풀 수 있다 없다? 있습니다. 이게 구야. 그럼 약분하니까 이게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이 돼버리는 거야. 그럼 베타 빼기 알파는 당연히 길이니까 삼일 거 아니야. 됐어? 물어보는 게 뭐야? 알파, 베타의 이거야. 그러면 얘랑 연립해서 좀 풀면 잘 봐. 엠엑스 플러스 교점 구하는 거니까 이렇게 풀어볼게. 넘기면 x제곱에 엠 마이너스 이엑스에 플러스 사는 영이야. <clears throat> 그럼 실제로 m값을 구할 수 있지만 안 구해도 돼. 얘는 직접 구하기 힘드니까 뭘로 구해? 제곱으로 구해봅시다. 얘는 베타 빼기 알파의 전체 제곱에 더하기 사 알파 베타잖아. 맞아 안 맞아? 사실 m값도 구할 필요가 없는 문제야. 봐봐. 예. 써있지? 구. 곱 써있잖아. 사라고. 십육. 그냥 이십오야. 그래서 얘는 그냥 오야. 이렇게 해서 m값도 안 구해도 구할 수 있는 문제가 되는 거야. 직선! 그냥 직선만 보지 말고 그게 기울기. 기울기가 의미하는 게 뭐다?
비율.
비율이야. 비율, 비율. 그걸 좀 까먹지 말고 뭐 다른 풀이는 뒤에 있으니까 그렇게 푸시면 되고 이런 풀이도 존재한다는 얘기야. 나쁘지 않지? 저 풀이.
네.
네, 완전 간단해요.
음, 그렇게 저렇게 좀 풀라고.
줄여서 완간.
진짜 개잘
어?
됐나? 마지막 팔 번. 야, 이 정도 이제, 아, 이 정도 이제 가볍게 보이지 않아? 우리가,
네, 너무 착했어요, 문제.
어, 이걸 만약에 고쟁에서 그렇게 어려운 문제를 많이 안 봤으면 이게 어렵게 느낀단 말이야, 실제로.
무겁게 보여.
근데 지금 별거 아니지. 어, 이거 그냥 세 번 하면 되겠네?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볼 수 있잖아. <laughs> 어? 그런 마인드가 좀 바뀌면 좋아.
분명 세 번 했는데.
어디가 질문이에요?
이거 이거 이거.
최소값이 몇이 되도록? 마이너스 사가 되도록. 그럼 얘를 표준형 바꾸면 엑스 마이너스 케이의 제곱에 마이너스 케이제곱 더하기 삼 케이인데 축이 문자예요. 그럼 내가 보고 싶은 범위가 여기서 여길 때 첫 번째 쓸 때 이때 최소값은 어디서 나타나? 마이너스 삼. 이때 k의 범위는 뭐다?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때입니다. 괜찮나? <clears throat> 대입하면 구 플러스 육 케이 플러스 삼 케이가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니까 구 케이는 마이너스 십삼, 케이는 마이너스 구분의 십삼입니다. 조건을 만족해? 만족하지 않네요. 일 번 버리고 두 번째 거 K인데 내가 보고 싶은 그 범위가 마 삼부터 삼까지가 이렇게 K를 포함하고 있을 때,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거꾸로 썼다. 미쳤다. 맞췄었는데. <laughs> 됐죠? 그러면 이때 최소값은 꼭지점이야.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삼 케이가 마 삼일 때. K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고 인수분해 되네. 이 사이에 있는 값은 안 봐도 K는 마이너스 일이겠네요. 마지막 세 번째. 내가 보고 싶은 구역이 이쪽에 있을 때. <clears throat> 이때 최소값은 에프 삼, K 범위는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야. 삼일 때 최소값입니다. 삼 넣으면 구 마이너스 육 케이 더하기 삼 케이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케이는 마이너스 십삼, K는 삼분의 십삼입니다. 삼보다 크네요. 답, 답, 끝. 알겠니?
네.
아까 했잖아. 맞지? 이렇게 하셨어야 되는 거야.
서영 저거 맞았어? 네.